안녕하세요. 성공 비즈니스 공간을 중개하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입니다. 풀 인테리어한 업무 공간이 필요하시면 지식산업센터 사무실을 사용하세요. 왜냐하면 지식산업센터에는 사무실, 공장, 창고, 상가, 기숙사, 구내식당 등 모든 편의시설이 잘 갖춰 있고요. 인테리어된 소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까지 다양한 매물이 있습니다. 매물 번호는 육백육십칠 번이고요. 인덕원역 엘디씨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구오사 다시 칠 번지고요. 매물 특징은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이십이 평 나오고요. 파사드, 강화도와 도화로, 방 두 개, 대표실이나 회의실로 사용할 수 있고요. 탕비실, 블라인드 등 풀 인테리어한 사무실입니다. 일 개월 렌트프리도 가능합니다. 평수는 육 층이고요. 면적은 계약 사십삼 점 칠육 평, 전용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이십이 평 나옵니다. 천장고는 이 점 칠 미터 나오고요. 임대 금액은 보증은 천이백만 원에 임대료 백이십만 원입니다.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. 냉난방은 천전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두 대 가능하고요. 관리비는 계약평당 오천 원이고요. 수도전기는 사용량에 따라 부과가 됩니다. 승강기는 승용, 비상용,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용도는 공장 지식산업센터고요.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. 지하철 사 호선 평촌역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고요. 지금까지 풀 인테리어한 사무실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